돌아올게. 가족들 부탁해.
패밀리 11화에는 지금까지 장혁 단독의 그리고 장나라 단독의 액션에서 서로에게 정체가 발각되어 버린 그 둘의 합동 액션이 등장합니다.
이런 게 나왔어. 그만둬.
그래서 의도적인 컨비네이션 액션을 통해 잘 훈련된 요원으로서 그리고 궁합이 좋은 부부로서의 모습을 연출하게 되죠. 다만 죄다 짙은 컬러의 옷을 입고 있는데 조명까지 어두워서 그들의 액션이 명확하게 전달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화질에 손상이 가더라도 화면 밝기를 올려서 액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액션씬에서 주목할 부분은 장나라의 액션 연기가 예상치 못하게 굉장히 좋다는 점. 지난 8회 액션 리뷰에서도 장나라 본인의 움직임이 좋아서 대역과의 연결이 굉장히 자연스러웠다는 언급을 했었는데, 준수한 액션 연기의 장나라 덕분에 대역과의 연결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장혁의 움직임이 좋은 거야 두말할 나위 없을 테지만 이번에도 프레임 사이즈의 선정과 컷 전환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는 점을 지적하게 되죠. 이 장면에 장혁의 발차기 동작이 등장하는데 권상우 히트맨이 그랬던 것처럼 화면 어디에도 타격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다음 컷은 벽으로 던져지는 장나라, 그리고 와이드 앵글로 벽에 충돌하는 장나라와 그 뒤쪽으로 바로 이전 발차기의 마무리 동작을 하고 있는 사실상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 장혁의 뒷모습이 보여집니다. 즉 이 화면에서 장혁은 보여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 들어갔어도 충분했을 것이며, 그보다 이전 장혁의 발차기에 액션과 리액션 컷을 추가하고 장나라 액션을 reframing 해주면 훨씬 정확하고 힘있게 전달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어서 장나라를 칼로 찌르려는 괴한의 팔을 잡아채는 장혁. 그런데 바로 이전 장면을 보면 장혁은 저쪽을 쳐다보고 있는데 이 장면에서는 이미 이쪽으로 몸이 돌려져서 팔을 낚아채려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이 두 컷 사이에 뒤돌아보는 장면을 넣어주게 되면 자연스럽죠. 그리고 다음 장혁 장나라의 콤비네이션 움직임. 이 컷의 중심에는 장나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장혁의 움직임으로 다음 컷이 전환되죠. 시청자는 이 컷의 중심에 위치한 장나라에게 훨씬 크게 시선을 집중하기 때문에 다음 컷은 장혁이 아니라 무조건 장나라가 등장해야 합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관점 또는 액션을 구성하는 방식이 아니라 영상 구성에 있어서의 거의 절대적인 법칙입니다. 연출자가 변칙을 의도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다지 성공적으로 보이지는 않네요. 이 이외에는 무난하니 넘어가고, 그런데 이거 재밌는데 왜 이리 시청률이 안 나올까요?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